없고 그냥 아 이건 다 별로고 이게 좋아가 나올 때도 있는데 요즘에는 그냥 처음부터 예시 후보도 못 추리겠어요. 그냥 커피가 최고. 진짜 커피가 몸에만 좋으면은 커피만 먹고 살 것 같은데. Hello, Japan. 다이어트 필요해요. 또 오케이 오케이 선물 선물 나중에 다 까면 안 될 것 같아 지금. 잘 참는 편 선물을. 요즘 다시 올빼미 됐어요. 적외선 카메라 같은 곡도 내주세요. 초고속 카메라 낼까? 초고속 카메라? 초고속 카메라 날 보는데 가슴만 뜬뜨든뜨든뜨든뜨든 뜨거워. 라방 요즘에 인원이 줄었네요. 작업 많이 하시나요? 아, 작업 솔직히 제가 하고 싶은 만큼 하고 있진 않아요. 그랬어요? <laughs> 원적외선 좋더라. 티셔츠를 멋지게 입을 때는 뒤에서 당기고 어깨를 털고 됐어. 레몬이 좀만 기다려주세요. 생파 계획은 없고 좀, 좀 나중에 갈 거예요, 한번. <clears throat> 우리 고등학교 쌤도 원씨 좋아해요.
굿모닝 좋았나요? 필리핀. 저 근데 저 어깨 안 넓거든요? 근데 사람들이 자꾸 어깨 넓대요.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이 정도 돼야 되는 거 아닌가? 어깨가 넓으려면? 아, 기가쌤. 기술가정이죠. 기, 기가쌤이라는 단어 너무 오랜만에 들어봐서 좀 이상하다. <clears throat> 야, 너 기가 숙제했어? <laughs> 야, 기가 시험 보면 어디까지야? Love from Malaysia. 아이아이야. 그쵸, 이제 밥 먹으러 가면은 라방 하기 좀 힘들죠. 몇, 몇 분 했지? 뭐야, 한 시간 넘었네? 아, 역시 라방이, 라방이 게임보다 시간이 더 빨라. 이렇게? 타투 태어날 때부터 있었냐고요? <laughs> 저 타투 여기 요, 요거랑 요거만 아마 쇼미하기 전에 있었을 거예요. 쇼미 하는 도중에 이걸 한번 했었었나? 좀 그 틈이 길 때? 그랬던 것 같기도. 아, 라방 저장. 아, 근데 라방 너무 부끄러워요. 그러니까 뭔가 라방 친구랑 만나서 이렇게 떠들고 노는 기분인데 이거 꼭 끝나고 나중에 유튜브 올라가잖아요? 그러면은 이천이십일 공오 공오 Wonstein 인스타그램 이렇게 해가지고 꼭 뭐 올라온단 말이에요.
지원아, 볶음밥 어때?
아, 볶음밥 좋아요.
볶음밥 좋아?
네, 네.
알았어. 베이컨 김치 볶음밥 뭐 이런 거?
어, 네. 베이컨 김치 먹을게요.
알았어.
감사합니다.
저 디엠 엄청 많이 봐요. 저 디엠 하루에, 하루에 거의 몇십 개 답장하는데? 디엠 답장 한 번도 못 받아봤어요? 백인복. <laughs> 백인복. Hi, 대만, 타이완? 타이완 맞나? 대만 타이완 맞아요? 아니죠. 맞나? 저, 저장 잠깐 했다가 내릴게요. 왜냐면은 같이 음악하는 사이인 사람들이 저 이거 보면은 좀 부끄럽거든요. <laughs> 아니 이게 뭔가 그게 있어요. 반가운 사람들이랑 기분이 업돼서 대화하면은 제가 막 톤, 톤도 올라가고 막 말도 많아지고 이러는데 이런 모습들이 나중에 보면은 아, 얘 왜 이래? 약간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약간 그거를 저와 작업할 수도 있는 사람들이 보는 게 좀 부끄러워요. 그래서 거의 저장 안 해요. 호주, 호주머니 캥거루. 원슈만의 멋이니까요. 소울맨의 그대만의 것을 원슈만의 멋으로 바꿔 불러봤습니다. 오케이, 오 분 뒤에 내리는 게 낫겠다. 그 약간 이제 무섭게 고개를 좀 내릴게요. 왜냐면은 이 위 쳐다보느라 계속 이러고 있으니까 목 아파서 약간 이제 이렇게, 이렇게 볼게요. 칠백 제가 먼저 알려줄게요. 저 배웠어요. 칠백이 귀여워 할 때 기역, 이응, 이응의 그, 그거 한글 모양 그거예요. 그, 그게 귀여워여가지고 칠백 라이토.
건너편에 네가 서두르길 택시를 잡고 있어. 익숙한 이 동네 외치고 있는 나. 아, 언티 형 왔다. 언티 형 오면은 제가 또 태도가 약간 달라져요. <laughs> 큰 형, 언티 형. 님들 근데 언티 형의 자이언 그거는 그 사실 그 크다는 뜻이 아니긴 한데 저는 그냥 그걸 감추기 위해서 큰 형이라고 저장했어요. 언티 형은 큰 형, 레이보이 형은 작은 형 이렇게. 언티 형의 그 철자는 종교 언어 그 시온에서 따온 거라고 합니다. 크림빵, 엉덩이 팡팡. <laughs> 음... 언티 형 진짜 들어와 있는 거예요? 아, 이걸 볼 수가 없구나. 사람이 너무 많아서. 아, 그게 제가 입고 간 옷은 그 제 개인 옷이고 다 무대가 끝나고 나와서 찍은 거였어요. 이게 어린이날 선물 겸 제 생일 선물이에요. Love from London. Hey London! Man's not hot. Man's not hot. Wonstein의 가장 큰 행복.
음, 가장 큰 행복. 그냥, 그냥 뭔가 Wonstein의 가장 큰 행복이라기보다는 그냥 가장 큰 행복은 그냥 아직, 아직은 계속 살면서 좋은 순간들이 있다는 거, 그거예요. 타투 더 할 거예요. 그것도 좋은 순간이란 말이에요. <laughs> 잘 몰라요. 이거 작업실 공사한 거여서 좀 낮아졌어요. 바닥은 올라가고 벽은 내려오고 양옆으로도 이거 된 거여가지고. 보죠. 석션. 좋은 순간이 계속 아, 한 번이라도 진짜 오래간만에 한 번이라도 있는 게 진짜 중요하잖아요. 그게 길어질수록 사람이 멀리 가버려. 네, 이사간 회사 작업실이에요. 커피 한잔 할래요? 근데 남은, 남은 선물은 <clears throat> 제가 다 이거 좀 정리해가지고 싹 모아놔가지고 사진 한번 찍을 거예요. 그때 구경하시게. <laughs> 에이치아이 곧 보게 될 거예요. 에이치아이 하는 모습. Do a jump for me. 이거 머리 다 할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저, 저 점프력 진짜 높아가지고 점프력 진짜 높아요. 오, 오, 안 돼, 안 돼. 운동, 요즘에는 철봉. 요즘엔 철봉이에요. 철봉 샀어요. 집에서 열심히 하려고. 네, 이제, 이제 먹으러 가야죠. 딱 가서 진짜 밥만 먹을 수 없으니까 슬슬 가서 인사도 하고 얘기도 하고 그러다가 밥도 먹고 그래야죠. Hello and bye.
타투 늘었어요. 요즘 나온 앨범들 중 가장 좋았던 앨범이 뭔가요? 토리 레인즈의 플레이보이, 또 제네 아이코의 칠롬보. 애니메이션 지금은 없어요. <laughs> 무슨, 무슨 꼬마 도련님, 꼬마 도련님. 저에게 타투란 미완성. 저는 저를 편견으로 바라볼 사람도 어느 정도 필요해요. 그래서 이게 항상 저를 미완성으로 만들어줘요. 어, 이 친구 참 행실이 바라, 바라, 바, 바라, 발라, 바르네. 이 친구 행실이 바르고 막 뭐도 하고 인사도 깍듯깍듯, 깍듯하게 잘해. 근데 어? 뭐야? 타투잖아. 아, 약간 이런 게 필요해요, 저는. 그걸 바꿔버리고 싶다고. <laughs> 아, 진짜 오늘 생일 축하해주신 거 너무 감사하고요. 님들도 생일 축하하고, 날짜는 다 다르지만 그냥 태어난 거에 대해서 생일 축하를 합시다. 와, 배터리 없어서 이제 꺼지려고 어두워졌어요. 오케이, 딱 좋아요. 왜냐면 이따 갈 때 콜택시는 불러야 되니까. 고마워요. Bye. Today, good day. 어, 저장, 저, 저.